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을 하고 아내와 함께 평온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화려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아끼며 만족스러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어요. 아내는 저와는 달리 능력 있고 똑똑한 사람이었지만 그런 차이를 느끼게 하지 않고 항상 따뜻하게 저를 대해주었습니다. 제 어린 시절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아버지와 함께 살았는데 늘 바쁘신 아버지 대신 저 혼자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자랐습니다. 학교 성적도 좋지 않았고 항상 반에서 꼴찌를 맴돌았죠. 그래서인지 자신감도 없었고 스스로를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때부터 절친했던 친구 현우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자고 하더군요. 현우를 포함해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다섯 명이 있었는데 졸업 후에도 계속 연락하며 가끔씩 모임을 가졌어요. 이미 다들 결혼하고 아이까지 있었고 저만 조금 늦게 결혼한 편이었죠. 주말 저녁 우리는 동네 술집에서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의 얼굴에 반가움이 가득했어요. 우리는 금세 학창시절로 돌아간 듯 술잔을 기울이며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군대 이야기, 직장 이야기, 그리고 가정 이야기까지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꽃을 피웠어요. 그러던 중 태우가 문득 동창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번에 고등학교 동창회가 열린다며 부부 동반으로 한다는 소식이었어요. 솔직히 저는 동창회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항상 꼴찌를 도맡아 하기도 했지만 친한 녀석들은 가끔 만나기 때문에 딱히 동창회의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그래서 결혼 전에 몇 번 참석한 후로는 계속 불참했던 거죠. 하지만 친구들은 계속 저를 설득했습니다. 다들 부부 동반으로 참석할 예정이라며 아내도 한번 소개해달라고 했어요. 친구들의 아내들끼리는 이미 알고 지내는 사이인데 제 아내만 아직 만나지 못했다는 이유였죠. 계속되는 성화에 결국 일단 아내에게 물어볼게 라고 대답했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동창회 이야기를 꺼냈어요. 의외로 아내는 흔쾌히 가자고 했습니다. 늘 바쁜 아내가 이렇게 쉽게 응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오히려 제가 친구들과 더 자주 만나지 않는 것을 아쉬워하더군요. 그래서 결국 동창회 참석을 결정했습니다. 동창회 날이 다가오자 묘한 긴장감이 들었습니다.
학창시절의 제 모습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아내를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것 때문인지 마음이 복잡했어요. 아내는 제게 큰 자부심을 주는 사람이었지만 한편으로는 가끔 제가 그런 아내에게 어울리는 남편인지 의문이 들기도 했거든요. 동창회 당일 아내는 갑작스러운 회의로 인해 저보고 먼저 가라고 했어요. 회의가 끝나는 대로 바로 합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혼자 동창회 장소로 향했습니다. 동창회에 들어서자 이미 많은 동창들이 모여 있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낯설면서도 친숙했습니다. 현우와 태우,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저를 발견하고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다른 반이었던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나 인사를 나누고 어떻게 지내냐며 안부를 물었습니다. 야, 이재광. 어쩐 일로 네가 동창회에 다 왔냐? 결혼했다면서? 동창회 잘 안 나오더니 얼굴 보니까 얼마나 좋냐? 와이프는? 같이 안 왔어? 친구들의 질문에 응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별로 마주치고 싶지 않았던 동창 김선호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우등생이자 저와 사이가 가장 나빴던 녀석이었죠. 한때는 주먹다짐까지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어? 이게 누구야? 이재광? 어쩐 일로 너가 동창회에 다 오셨어요? 이야, 대단한 분이 오셨네. 선호는 여전히 그 시절의 오만한 표정 그대로였습니다. 저도 지기 싫어서 받아쳤어요. 아이고, 겨우겨우 서울대 문턱 밟으신 분 아니십니까? 주변의 친구들도 제 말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선호의 표정이 잠시 굳었다가 비웃음으로 바뀌었어요. 겨우겨우라니 겨우 재수 한 번 한 거 가지고 그러는 너님은 어디 박혀 있는지도 모를 지방대 가셨잖아요. 어떻게 살만하십니까? 나는 대기업 과장인데 아 이런 명함을 놓고 왔네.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사실이었으니까요. 저는 지방대를 간신히 졸업했고 평범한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선호는 서울대를 나오고 무슨 대기업에 다닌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이런 녀석과 더 말싸움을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무시하고 돌아서려는데 선호가 갑자기 제 뒤통수를 툭 쳤습니다. 아, 이번에 결혼하셨다면서? 아, 미리 알았으면 내가 축의금라도 두둑히 보태줬을 텐데. 아, 근데 너랑 결혼한 니 마누라도 꼴통이지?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를 무시하는 건 참을 수 있었지만 아내까지 모욕하는 건 참을 수 없었습니다. 뭐 애라도 가져서 급하게 결혼했냐? 하여간 끼리끼리 만나는 거야. 선호의 모욕적인 말에 저도 참을 수가 없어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주먹을 꽉 쥐고 그에게 다가가려는 찰나 친구 현우가 얼른 제 팔을 붙잡았어요.
야, 김선호 선 넘지 마라. 그 순간 동창회 입구 쪽에서 미묘한 공기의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고 저도 고개를 돌렸어요. 아내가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평소보다 더 우아하게 차려입고 있었어요. 단정한 블라우스와 스커트 차림에 세련된 구두를 신고 가벼운 화장으로 더욱 빛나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눈에 들어온 건 아내의 표정이었어요. 흥미롭다는 듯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그것은 아내가 정말 화가 났을 때 짓는 특유의 미소였습니다. 그 표정을 본 순간 아내가 방금 전 대화를 들었구나 싶었어요. 주변에서 친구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야, 재광이 아내 다 들은 거 아냐? 저분이 재광이 와이프야? 이재광 장가 잘 갔네. 아내는 천천히 걸어와 제 옆에 섰고 모두에게 우아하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재광 아내 이소희입니다. 그리고는 핸드백에서 명함 케이스를 꺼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한 장씩 건넸어요. 사람들이 명함을 받아들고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마지막으로 선호 앞에 서서 말했어요. 우린 매일 보는 사이니까 딱히 제 명함 안 드려도 되겠죠? 저는 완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내와 선호가 어떻게 서로 아는 사이인지, 매일 본다는 게 무슨 뜻인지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당신이 김선호를 어떻게 알아? 매일 본다는 건 또 뭔 소리야? 제가 묻자 아내는 여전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 아주 잘 알죠. 김선호 사원, 직장 상사를 봤으면 인사를 해야죠. 안 합니까? 그 말에 주변에서 웃음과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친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뭐야, 그렇게 잘난 채 있는 채 혼자 다 하더니 재광이 아내 다니는 회사의 직원? 사원? 사원? 제 대기업 과장이라고 아까 막 자랑하던데 명함을 차에 놓고 왔다면서. 이어지는 친구들의 반응에 아내는 여전히 그 특유의 미소를 유지한 채 대답했습니다. 과장이요? 아유, 너무 과장하셨네. 저희 회사에서 갓 이 개월 되신 사원이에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선호의 얼굴은 새빨개졌고 주변은 웃음바다가 되었어요. 선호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다는 듯 아무 말도 못한 채 도망가듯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의 뒷모습이 사라지자 동창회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모두가 아내에게 관심을 보이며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아내는 차분하게 모든 질문에 답하며 선호가 자신이 다니는 회사에 최근 입사한 신입사원일 뿐이라고 설명했어요. 동창회는 예상보다 훨씬 즐겁게 마무리되었습니다. 학창시절에 저와 별로 친하지 않던 친구들도 이제는 존중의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아내는 모두에게 인기 있는 존재가 되었어요. 특히 제 절친한 친구들과 그들의 아내들 사이에서도 아내는 금세 친해졌습니다.
동창회를 나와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아내에게 자세히 물었어요. 선호가 정말로 아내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아내는 웃으며 설명해 주었습니다. 선호는 정말로 이 개월 전에 아내가 다니는 회사에 입사했대요. 서류상으로는 좋은 스펙이었지만 실제 업무 능력은 형편없었고 매번 실수를 반복한다고 했어요. 게다가 항상 학벌을 내세우며 오만한 태도를 보여 팀원들과도 사이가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뽑혔는지 모르겠어요. 일처리 하나도 제대로 못해요. 지금 저희 팀에서 제일 문제인 직원이에요. 아내의 말을 들으니 묘한 통쾌함이 밀려왔습니다. 항상 저를 무시하던 그 녀석이 지금은 제 아내 밑에서 일하고 있다니 세상은 참 알 수 없는 방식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동창회 이후 며칠 뒤 친구들과 다시 만났을 때 그 이야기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선호가 도망가듯 사라진 모습을 회상하며 한참을 웃었어요. 야, 김선호 도망가는 꼴 봤냐? 진짜 웃겼다. 재광아, 너 진짜 인생 역전했다. 그러게, 고등학교 때는 항상 감선호가 너 무시했는데 이제는 내 와이프 밑에서 일한다니. 친구들의 말에 저도 웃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아내가 성공한 사람이라서 행복한 게 아니라 아내라는 사람 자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했거든요. 아내와 저는 그 이후로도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몇 달 후 아내가 웃으며 말했어요. 여보, 김선호 사원 오늘 퇴사했대요. 정말? 왜? 다른 회사로 이직한대요. 자기랑 맞지 않는다고. 아내는 선호를 특별히 괴롭히지는 않았다고 했지만 평소에 직원들이 선호의 행실을 못마땅해 해서 자연스럽게 냉담해졌다고 했어요. 결국 그는 견디지 못하고 회사를 떠났다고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과거의 상처가 치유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아내 덕분에 저는 더 이상 전교 꼴찌라는 라벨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외적인 성공이나 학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진정한 인격과 따뜻한 마음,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관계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아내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을 때 그녀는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갑자기 왜요? 그냥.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아내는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가끔 고등학교 앨범을 펼쳐보면 그때의 저와 선호의 모습이 보입니다. 사람은 변하기 마련이고 인생은 결코 한순간에 결정되지 않는다는 걸 새삼 깨닫게 됩니다. 동창회 사건 이후로 제 생활에도 작은 변화들이 생겼어요.
회사에서도 조금씩 자신감 있게 의견을 내기 시작했고, 상사도 제 변화를 알아차렸는지 더 많은 책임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뒤로 물러서서 남들의 결정을 따르기만 했는데, 이제는 제 목소리를 내는 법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 어느 날은 회사 프로젝트 미팅에서 대담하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했고, 그게 실제로 채택되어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팀장님이 저를 따로 불러 요즘 많이 달라졌네. 무슨 좋은 일 있어? 라고 물었을 때 저는 그저 웃으며 그냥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아내도 제 변화를 기뻐했습니다. 그녀는 항상 제가 가진 잠재력을 믿어주었지만 제 스스로 그것을 발견하길 기다려준 거였어요. 주말에는 함께 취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잠깐 관심을 가졌던 사진 찍기를 다시 시작했고, 아내는 그 사진들을 보며 진심으로 감탄해 주었어요. 여보, 이 구도 정말 특별한데요? 당신 정말 감각이 있네요. 아내의 칭찬에 저는 더욱 열심히 사진을 찍게 되었고, 지역사진 동호회에도 가입했습니다. 거기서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게 되었고, 제 사진이 소소한 전시회에 선정되기도 했어요. 아내는 전시회 날 회사 중요 미팅을 조정해가며 꼭 참석해 주었습니다. 선호에 관한 소식은 그가 아내가 다니는 회사를 퇴사한 이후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가끔 친구들 모임에서 그 이야기가 나오면 여전히 웃음거리가 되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관심 밖으로 밀려났어요. 솔직히 굳이 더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차지했던 사람일 뿐 이제는 그저 흐릿한 기억으로 남아있을 뿐이죠. 저와 아내는 둘의 일상에 더 충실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이 주년을 맞아 소박하지만 의미 있는 여행을 다녀왔고 앞으로의 계획도 함께 세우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가질 준비도 조금씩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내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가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주었고 저 역시 집안일을 적극적으로 분담하며 아내의 커리어를 응원했어요. 다음 동창회에는 더 자신 있게 참석할 것 같아요. 더 이상 과거의 상처나 열등감에 얽매이지 않고 당당하게 제 모습 그대로 친구들을 만날 준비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아마도 선호가 도망간 그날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사이에서 가끔 떠올리는 추억 중 하나로 남을 것 같습니다. 한때는 그 이야기가 저에게 통쾌한 복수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그저 인생의 한 에피소드일 뿐이에요. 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아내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